안녕하세요. JPDC 뉴스 아나운서 김효미입니다. 오늘도 제이피디씨의 다양한 소식들 지금 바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구월 삼십일 제주개발공사가 제주 삼다수의 기원부터 영양성분, 수질 관리까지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삼다수 스토리 아카이브를 오픈했습니다. 삼다수 스토리 아카이브는 스며듦, 머금음, 청정함, 소중함이라는 네 개의 섹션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제주 삼다수의 근원이 되는 지하수 관련 연구 결과부터 취수원 관리까지 삼다수와 관련된 모든 활동들이 보기 쉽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주 삼다수 출시 이십삼 주년을 맞아 구축된 이 아카이브는 제주개발공사가 제주 지하수 보호, 보전을 위해 실시한 조사와 연구가 집약되어 있는데요. 제주 삼다수의 생성 과정부터 품질, 제주 지하수 특성, 지하 수위, 강수량까지 제주 삼다수에 영향을 미치는 모든 것들을 투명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삼다수 스토리 아카이브는 제주개발공사 홈페이지 또는 제주 삼다수 브랜드 홈페이지를 통해 접속하실 수 있고요. 일반 정보뿐만 아니라 연구 자료까지 국민 여러분 누구나 열람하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의 JPDC 뉴스 어떠셨나요? 제주 삼다수가 국민 먹는 샘물이 되기까지의 제주 삼다수 탄생 과정과 노력이 담긴 삼다수 스토리 아카이브가 앞으로도 더 많은 국민 여러분들께 사랑받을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